아, 나 캐틀 좀 되는데? 오늘?
어, 그래?
달달해.
F 누르니까 그거 되네. 캐트 내가 서포 갈게.
상자를 까서 제발 좋은 게 나와라. 아니다, 좋은 거 바라지도 않아.
어, 될까?
그냥 평타만 치면 돼.
나는 제조합 해야지, 세 개.
야, 이거 레전드 아니야?
캐틀 잘 된다고 하니까 캐틀 안 해?
아, 씨발. 와, 이거 내 말 듣고 있는 거야? 라이엇? 아니, 미친 거 아니야, 이거? 아니, 캐틀 좀 잘 된다니까 갑자기 캐틀이 뜨네.
어?
씨발, 이거 레전드인데?
난 제조합 하니까 전설급 떴네?
와,
코르키인데 진짜 이상하게 생겼네.
잠깐만.